우리가 그냥 일상을 사는데 벽에 항상 부딪혀 있는 그런 느낌 받으실 때 꽤 많지 않아요? 너무너무 답답해요. 이런 것을 우리가 허들이라 그럽니다. 이 허들을 넘어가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요, 특히 성장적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 허들 넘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돼요. 자, 그러려면 우리가 무슨 허들에 지금 부딪혀 있고 그 허들을 어떻게 넘어가야 하는지 이거를 생각할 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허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허들이라는 단어 여러분들 익숙하실 거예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극복해야 하는 장애물을 우리가 보통 허들이라고 하죠. 그런데 허들이 그것이 정말 허들인지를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사실 일상에서 허다합니다. 저는요, 그래서 오늘 사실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허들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시고 허들을 메모하시고 일상에서 허들을 끊임없이 넘어가는 것을 습관처럼 아예 생각하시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 이야기를요, 그냥 추상적으로만 하지 말고 허들의 종류를 세 가지로 제가 나눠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세 가지에 대한 극복의 노력들, 그러니까 넘어가기 노력이죠. 허들 넘기 노력이죠. 이것을 어떻게 하는지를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세 가지는 우선 첫 번째는 시간관리 허들이에요. 이거 정말 우리가 평상시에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는 자기개발 성장의 허들이에요. 성장은 하고 싶은데 잘 되지 않는 거예요. 이 허들을 어떻게 넘을 것인지. 세 번째, 이거 우리 모두 평상시에 좀 신경을 쓰고 싶은데 이것도 잘 되지 않죠. 대인관계 허들이에요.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시간관리 허들. 이런 거죠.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못해서 계획을 이행하지 못하는 그런 일상이 자꾸 반복돼요. 이거 정말 큰 문제입니다. 해결법 두 가지만 제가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제일 많이 쓰는 게 to-do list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아침이나 저녁 전, 그러니까 전날 저녁이죠. 전날 저녁에 할 일을 기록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이거 이제 보통 to-do list 작성하기라고 얘기하는데요. 요것이 시간 관리를 하는 데는 아주 유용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주의할 것은 욕심내서 to-do list를 너무 많이 적는 것이죠. 제가 매일 아침 다섯 시에서 여섯 시 반까지 한 시간 반 동안 줌 켜놓고 여러분들하고 이룸 모닝 루틴이라는 거 같이 하지 않습니까? 오늘 처음 들으신 분들은 지금 들어오셔서 등록해서 같이 아침 시간 보내면 좋은데요. 이 아침 시간에 꼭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플래닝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to-do list 쓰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많이 쓰면 꽝이라서 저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한 가지, 그날 꼭 이루어야 될 한 가지만 먼저 생각을 하시고 오전에 두 개, 오후에 한 개, 저녁에 두 개 정도 생각을 해내세요. 그리고 그것을 시뮬레이션 돌리듯이 머릿속으로 쭉 생각을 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to-do list를 최소한으로 적게 쓰세요. 이렇게 얘기하고요. To-do list를 쓴 다음에 괄호치고 어, 씨에스에프를 꼭 써주시라고. 그러니까 그 일을 할 때 핵심 성공 요인이 뭔지를 써주시라고 제가 이렇게 에, 김 교수의 이룸 모닝 루틴 때 여러분들께 종용을 합니다. 요걸 매일 하시지 않습니까? 당연히 시간 관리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어, 두 번째 제가 예도 좀 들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시간 관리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것은 아, 내가 널브러지게 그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를 경험을 통해서 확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할 짧은 시간을 확정해서 그것을 하는 습관을 들여보시라는 거예요. 이거를 반복해서 해서 가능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시간 관리 자신이 생각한 방식으로 잘 할 수 있는 토대를 쌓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는 거죠. 미리 정한 시간 내에서 그 작업을 마치도록 목표 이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좀 모자라. 그래도 여러분들이 목표의 퀄리티에 대해서 수용하면서 그것을 끝낼 줄 아셔야 돼요. 요 두 가지. 그러니까 to-do list 어, 플래닝이죠. 그 다음에 목표를 시간 안에 에, 진행하는 것에 대한 습관. 이 두 가지를 들이시면 여러분들 시간 관리를 좀 더 잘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메모하시면서 시간 관리 허들을 도대체 어떻게 하면 내가 넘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방안 생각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개발 허들입니다. 이 자기개발 허들이라는 것은 이런 거겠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기가 어려워. 자기개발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계속 그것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 이런 게 이제 자기개발 성장 허들에 해당합니다. 해결 방법 두 가지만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는 독서 습관을 형성하는 거. 당연하죠. 자기개발 성장을 하려고 하는데 가장 우리한테 힘이 되는 건 독서 아니겠어요? 자, 매일 일정 시간 독서를 하고, 그러니까 시간을 독서에 할애한다는 것이죠. 책이나 온라인 자료를 통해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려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 이게 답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 할 때요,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거 있죠. 음, 독서하고 할 때 항상 메모 공부법을 쓰세요. 조금 더 나가서는 메모한 것을 좀 정리해서 카드로 정리하는 게 최고입니다. 이런 말씀 제가 자주 드리죠. 그런데요, 이 카드를 큐시트처럼 써서 말하기를 하면 공부가 훨씬 더 잘 되고 명확하게 머릿속에 각인되는 효과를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캔유튜브대학 들어와서 공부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말하기 모임이라는 걸 통해서 아주 자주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경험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조금 적극적으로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라인 강의라든지 워크샵 같은 게 이게 저희가 사이트에서 찾아보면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거, 이것도 저는 권해요. 특정 주제나 기술을 개선하기 위한 온라인 강의, 워크샵 이런 것들이 다종다양으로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런 데 참여해서 자기 개발을 지속하는 거, 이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로 넘어갈까요? 대인관계 허들이에요. 이거 일상에서 우리가 실제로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죠.
문제가 무엇이냐 이런 거죠. 허들의 내용이에요. 타인과의 원활한 소통이 실제로 어렵고 대인관계에서의 갈등이 자주 발생해요. 이게 이제 대인관계 허들의 실체인데요. 해결법 마찬가지로 두 가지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면 이렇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적극적인 듣기예요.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그의 이야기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기울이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사실 이런 얘기할 때 상대방의 말만 듣지 말고 상대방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려고 한번 노력해 보세요. 이런 조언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것이 공감의 관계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두 번째는요, 비판적인 사고를 조금 억제하라는 그런 어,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황이나 이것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이해하려고 하고요. 편견을 자꾸 내려놓으려고 하는 것, 상대방의 관점에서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런 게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상황을 접하면 먼저 비판부터 머릿속에 퍽퍽 떠오르는 케이스가 많다는 것이죠. 요걸 조금 개선해주면 우리가 인간관계 허들을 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핵심은 나에게 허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자꾸 체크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게 메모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허들을 메모를 해보시고 그 허들의 세부적인 허들, 그러니까 문제들이죠. 그걸 메모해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것에 대한 해결책을 아까 제가 두 가지씩 예시를 든 것처럼 여러분들의 해결책을 자꾸 메모해 보시다 보면 답이 자꾸 나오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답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답을 가지고 허들을 계속해서 넘어가는 그 일상, 이거 피곤하지 않아요. 허들을 넘어서 우리에게 주는, 우리에게 새롭게 떠오르는 그 기쁨들이 오히려 더 큽니다. 우리가 허들을 넘어가는 삶, 무슨 삶이라고요? 네, 자신을 성장시켜가는 삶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요, 제 말씀 들으시고 허들이란 단어 꼭 기억하시고요. 가끔 메모해 보시면서 허들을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는 성장적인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